하정우 씨가 맡은 민태 공개합니다. 몽타주 <laughs> 지금 공개가 됐고요. 지금 옆쪽에 있는 스틸을 그대로 그린, 예, 그거를 저희가 그린 몽타주인데 일단 몽타주 누가 그려주셨나요? 하정우 씨.
네, 제가 그렸습니다.
아, 직접 그리신 몽타주.
네.
민태 어떤 인물인가요?
민태는 그 동네에서 그 지역에서 굉장히 잘 나갔던 피도 눈물도 없던 그런 조직의 일원이었죠. 근데 이제 동생이 그 조직에 들어와요. 예, 동생이 원해서.
네.
근데 그 동생이 이제 사고를 치죠. 그래서 동생의 그 사고를 대신해서 이제 감옥에 가게 됩니다. 이제 그러면서 그 조직의 생활을 손을 털고 이제 떠나게 됐는데, 그 출소를 하고 새로운 인생을 이제 살아가려고 건설 노동자로 일을 시작을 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또 그 시점에 동생의 그런 의문의 죽음을 당하고 동생의 아내가 이제 실종이 됩니다. 당연히 피붙이의 어떤 그런 생사가 어떤 죽음이 이 사람을 다시 예전의 그런 어두움의 어떤 그런 어둠 속으로 이제 다시 인도를 하게 되죠. 그러면서 거침없이 동생의 그 죽음을 이제 파헤치고 복수를 해나가는 그런 인물입니다.